예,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실험계획법과 시뮬레이션을 활용한 최적화에 대해서 발표할 이레테크 데이터랩스의 민경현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발표할 내용은 Minitab을 이용한 실험계획법을 통해서 우리가 모델링을 도출하고 이렇게 도출된 모델을 활용해서 Minitab에서 공급하는 workspace라는 tool이 있습니다. 그 tool 안에는 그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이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Minitab으로 우리가 도출된 모델을 Minitab workspace에서 불러들여서 그 모델을 활용해서 우리가 좀 더 확률론적인 최적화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시간이 짧기 때문에 주로 이제 시연, 데모 시연 중심으로 이루어질 거고요. 주요 내용에 대해서는 중간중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시간 동안 진행될 내용은, 주요 내용은 처음에 저희가 분석하고자 하는 우리가 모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실험계획법 모델링, 그리고 몬테칼로 시뮬레이션과 최적화, 그리고 마지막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 개요에서 잠깐 알아볼까요? 현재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모형은 한 건축자재 제조업체의 재료 엔지니어가 절연 제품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실험계획법을 많이 쓰이는 게 기존의 어떤 공정에 대한 개선을 한다든지 아니면 신제품에 대한 개발을 통해서 최적의 어떤 조건을 도출해낼 때 실험계획법이라는 방법론을 많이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이 제조업체 엔지니어는 절연 제품 개발하는 데 있어서 주요 어떤 특성치에 대해서 정의를 했고요. 그 특성치는 절연체의 강도, 밀도, 절연값 등이 있었고요. 그 중에서 여기서 본 웨비나에서 진행하고자 하는 부분은 절연 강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절연 강도라는 특성치에 어떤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식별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재료 유형, 주입 압력, 주입 온도, 냉각 온도 이렇게 네 가지의 어떤 요인들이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요인들을 가지고 여기서는 이요인 실험계획법을 통해서 최적 모형을 도출해내고 어떤 유형, 어떤 요인이 영향을 크게 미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절연 강도에 미친 영향 요인들이 되게 많을 텐데 그 중에서 우리가 주 영향을 미친 인자로 선별하는 과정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screening이라고 하죠. 예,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제 실험계획법 모델링을 진행을 할 텐데요. 먼저 우리가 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실험계획법 개요 뭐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잠깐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실험계획법은 효율적인 실험을 하기 위한 실험 계획을 짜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결국 우리가 주어진 어떤 비용 안에서 최소의 실험으로 최대의 정보를 끌어낼 수 있는 실험을 계획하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실험 계획법을 하는 목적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인자와 특성치 간의 관계 규명. 이 관계 규명은 선형성인데 얘가 높을수록 특성치가 커지는지 아니면 낮을수록 특성치가 커지는지 이런 건 서로 인과관계를 파악하는 데 목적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 특성치에 어떤 인자들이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식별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만약에 어떤 리스크 관점에서는 그거를 리스크 주요 인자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어떤 인자들을 중심으로 먼저 집중 관리해야 될 것인가, 그런 것들을 파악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어떤 개선이나 어떤 제품의 최적 성능, 퍼포먼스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그럼 이런 인자들이 어떤 조합으로 우리가 그 조합을 가지고 우리가 개발을 해야 될지 아니면 개선을 해야 될지에 대한 조건을 찾는 게 최적 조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게 기존의 어떤 제품과 어떤 개선했을 때 어떤 서로 비교가 있는지 비교 실험을 하기 위해서 실험계획법이 주로 사용이 됩니다. 그럼 이런 실험계획법은 어떤 단계를 거쳐 진행이 되냐면 크게 네 가지 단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준비 단계입니다. 준비 단계에서는 우리가 내가 이 실험 계획을 하는 목적이 명확하게 정의가 돼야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기반으로 어떤 그런 정보들을 수집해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공정의 안정성에, 공정에 대한 어떤 개선을 한다면 사전에 이 공정이 안정적인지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이런 공정이 안정적이지 못하다고 하면 추후에 실험의 조건들이 계속 바뀌게 되기 때문에 신뢰성 있는 어떤 실험 결과를 얻을 수 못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준비 단계가 완료가 되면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실험을 하기 위해서 어떤 인자들을 선택하실 것인가, 인자들에 대한 선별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에서는 이제 정성적인 방법도 있고 정량적인 방법이 있는데, 주로 우리가 정성적인 방법으로 뭐 브레인스토밍이나 여러 가지 이제 토의를 통해서 선별하는 과정들이 있죠. 우리가 일반적인 가지고 있는 전문 지식, 그런 지식 바탕으로 뭐 한 8개, 10개 많은 변수들이 선별이 있다면 그 변수들에서 이거 다 실험할 수 없으니까 좀 더 축소하는 인자들, 요인들을 축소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우리가 실험계획법에서 주로 뭐 플라켓 버만이나 뭐 부분 요인 설계를 통해서 주요 인자 식별하는 이런 과정을 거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인자들이 식별이 됐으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실험을 통해 데이터를 확보하고 확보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분석을 하게 됩니다. 분석을 통해서 모형을 도출해내고 우리가 도출된 모형을 기반으로 최적 조건들을 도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도출된 최적 조건들이 마지막에 과연 계속 이걸 재현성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과연 우리가 공정에 그걸 적용했을 때 똑같은 결과들이 현실적으로 발생하는지에 대한 확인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네 단계를 거치는데 그 과정에서 우리가 2단계, 3단계의 어떤 고 영역이 어떻게 보면 실험계획법의 어떤 분석 절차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실험계획법의 어떤 분석 절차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선별을 합니다. 선별. 우리가 어떤 인자들을 실험계획법에 주로 활용할 거니까 선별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때 많이 쓰는 방법이 여러분들이 이제 부분 요인 설계나 플라켓 버만 설계를 이용해서 유의한 인자에 대한 주요효과를 주로 살펴봅니다. 그 다음에 인자가 선별이 됐으면 그 인자와 인자를 기반으로 교호작이라든지 두 인자 간에 어떤 관계성이 있는지 어떤 모형을 도출해내기 위해서 완전 요인 설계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 요인 설계를 통해서 어떤 관계들이 도출했으면 이 과정에서 과연 그러면 이게 선형성인가 아니면 우리가 곡률성, 곡선성이라고 얘기도 하죠. 곡률성이 있는가를 한 번 더 체크하기 위해서 중앙점 설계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곡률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면 우리가 반응 표본 설계를 통해서 최적화 단계를 가게 되고요. 만약에 곡률 효과가 없다라고 하면 바로 완전요인 설계에서 우리가 도출된 모형을 기반으로 최적화를 수행하시면 됩니다. 요게 반드시 이렇게 지켜야 된다는 법칙은 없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우리가 실험 계획법 분석을 한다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조금 한 번에 하고 싶다라고 하면 뭐 완전 요인 설계에서 완전히 중앙점 설계를 같이 해서 할 수도 있고요. 네, 그거는 이제 분석 상황에 따라서 case by case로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방법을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